アイリーン・ローレン・ドートリッシュ、君との婚約は破棄させてもらう。
はい。
자, 여기 벌써부터 내적 친밀감 올라가게 하는 아이린이 있는데요.
まさか。
그녀는 어째서인지 이 상황을 미리 어디선가 본 적이 있다고 합니다.
いいえ、こう なることは。エルメイヤ公国の皇太子セドリック・ジャンヌ・エルメイヤ、私の婚約者でメインの攻略キャラ。あ、攻略キャラ。
자신이 알 수 없는 말을 내뱉는 것은 물론
これまでの散々 な所業。
アイリーン、それってヒロインのライバル、悪役令嬢アイリーン。
자신의 존재조차 방금 처음 알아낸 것 같죠.
ようや く状況 がつかめてきた。このシーンは ゲーム中盤 の婚約 破棄イベント。
그렇습니다. 지금 그녀는 자신이 플레이하던 게임 세계로 들어오게 된 것인데
お望みの泣きすがる姿をお見せできず心苦しいですけど。泣くな、いっそ笑え。
그렇게 더욱더 당황하지 않고
お慕いしておりました。
이 상황을 대처할 수 있었습니다.
ここ は乙 女ゲーム。
그렇게 성의 밖으로 나온 아이린은 아까 그 남자가 골랐던 여성이 미래의 마왕과 싸울 영웅이 된다는 것과 자신은 스토리 진행 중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この状 況で何かで きることは。ラス トもどさくさで。バッドエンドのフラグは魔王の覚醒。だったらラスボスを勝ってみせるしかないわね。
악역 영애가 승리하는 엔딩을 위해 최악의 빌런이 되기로 합니다.
こ の現実で死ぬわけ にはいかない。
그렇게 맨몸으로 마왕이 존재하는 지역으로 오게 된 아이린은 여러 불길함이 가득한 걸음이지만
私はアイリーン・ローレン・ドートリッシュ。あなたたちの主君と謁見願うまで帰らぬ所存です。
그녀의 확고한 고집은 꺾을 수 없었죠. 그렇게 거대한 문을 열어보려고 하지만 쉽게 열리지 않았고
手伝おう。
あら、ご親切にどう
부순 사람은 다름 아닌
も。憎たらしいほどの美しさ。 待って 待って待って。
마왕이자 방금 제 집의 문을 부숴버린 빡대가리입니다. 아무튼 아이린은 이런 빡대가리와
私と結婚していただきたいの。
이 새끼도 빡대가리였죠. 그렇게 마왕의 분노로 아이린은 그만 기절해버렸고 그 덕분에 관심도 없는 아이린의 과거를 알 수 있었습니다.
公爵家の末だがそれは自分が 女で、 だから自 分には 価値がない。
과거의 아이린은 명가의 막내딸로서 귀중하게 자랐지만 자신의 오빠들이 너무 뛰어난 탓에 자존감이 굉장히 낮아진 상태에서
ず っとそう。セドリック王子に婚約を申し入れられた。
왕자가 먼저 다가와 주었기에 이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왔다고 하죠.
皇妃になることは、アイリ ーン皇妃になるた め。
하지만 그녀에게 돌아온 건 주위 사람들의 뒷담화뿐이었습니다.
気づけば皇太子婚約。
그렇게 눈을 떴을 때 마왕은 측근과 함정인 것인가에 대해 얘기 중이었고
被害が 半端ないです。な ぜ王が。
いいえ、私は自分の意志で参りました。
마왕이 각성하여 용이 되면 자신이 죽기 때문에
彼が 人間 への憎 悪で覚醒する。私と結婚いたしましょう。幸せにしますわ。
사실 이건 구혼이 아니라 구조신호였던 거죠.
求婚 にはいと言っていた だければ。
그런데
君は僕が好きなのか？
이거 생각보다 잘 돼...
いいえ、
그냥 죽이죠?
よくもこんな真似 が。
아무튼 이뿐만이 아니라 마왕에게 검을 들이밀며 자신의 의지를 보여주었지만 지금 꼴이 말이 아니었기에 마왕은 그녀의 옷을 새로 고쳐주었고
魔法がかかったドレス、素敵。
그녀에게 끌리기 시작합니다.
もう帰る。
물론 결혼할 생각은 없었지만요. 그렇게 아이린은 마왕의 마법으로 자신의 방에 강제 이송당했고 집으로 돌아온 아이린에게
招待状をいただいた。セドリック様とリディア様からだ。開く そうだ。
왕자는 엿먹으라는 건지 이결 후에 열리는 연회에서 약혼 파기서류에 사인하라고 합니다.
お 前は皆の前で 婚約破棄 の書面にサインしろ。
정말 비참하다 할 수 있지만
出席します。
喧嘩を売られたら買って叩き返す主義なので。
아이린은 당당히 맞서기로 하죠. 그렇게 아이린은 한 번 더 마왕을 만나려 했지만 마왕성의 결계 때문에 같은 곳만 빙글빙글 돌 뿐이었는데요.
先ほどか ら同じと ころをくるくるくるくる。
그렇다면
お詫びの品を持ってきましたのに。
이딴 뇌물을 누가?
娘、その証よこせ。
마물들은 죄다 빡대가리인가 보네요.
お兄様アーモンドうまい。うう
자, 봤죠? 그렇게 아이린은 이 까마귀를 미끼로 마왕을 불러낼 수 있었고
クロード 様。
ああ、もう、もう騙されない。
의심하는 까마귀를 대신하여
大丈夫だ。
마왕이 직접 구운 쿠키를 확인해 주었죠.
はい、クロード様にその気になっていただこうと思って媚薬を。
미약이 든 쿠키를 말이죠. 덕분에 아이린은 한 번 더 마왕성에 들어올 수 있었고 이 개월 후에 열리는 연회에 마스코트 해달라는 아이린에게
実はいっかげつ ごの夜会に素 直にお 願いしても 了解してくださらない。
森の外出た。フェンリル子供。
한 사건이 터지고 말죠. 이미 결계 밖으로 나간 상태라 인간에게 발각되면 생명이 위험하지만 막상 마물이 찾으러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私が行きます。私でしたら学園の地理も把握しておりますので。
그래서 인간인 아이린이 도와주기로 하죠.
ならもちろんクロード様に恩を売ることを狙ってはいますが。
어라? 그거 내 대사인데. 아, 아무튼 마왕에게 부탁받은 아이린은 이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구출을 시작합니다.
頼んだ。
아이린은 얼마 지나지 않아 학생들에게 괴롭힘 당하고 있는 새끼 펜릴을 발견할 수 있었고
はじめまして、私はアイリーン。あなたを迎えに来ました。
마왕에게 빌린 스카프의 도움으로
何をなさるの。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리고 이 학생들은 펜릴의 어머니가 등장해서야 괴롭힘을 멈추었고 아이린은 덫을 풀어주어 어미가 데려갈 수 있도록 했죠.
早く。
그런데
君が魔物を傷つけ、リリアを襲わせようとしているという報告を受けた。
그 사이에 헛소문을 퍼뜨린 개자식들이었고
君な らやりかねない。今日のところはリリアに免じて許してやる。さっさと立ち去れ。
ことな どとっくに。
차라리 파혼한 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그때
あ、兄上。
마왕이 직접 비난받던 아이린에게
あなたに礼を言いに来た。
진심을 다해 감사를 전함과 동시에 자택까지 바래다 주었죠. 그렇게 날아가던 도중 마왕은 아이린에게 구원의 이유를 물어보았고
普通の令状に見。
実はこの世界、私の前世にあった乙女ゲームなんですの。
이걸 다 말해버리면 도대체 누가 믿...
なるほど。よくわかった。
씨발 진짜 믿네.
僕をバカにしていることは。
오휴, 끝까지 빡대가리는 아니었나 보네요. 그렇게 자택에 도착한 마왕은
夜会には出席しよう。
빚을 지었기에 아이린을 도와주기로 하죠.
これで 確かになしだ。君を泣かせてみたくなった。
아마 오빠 너무 멋있다. 그렇게 다음날
お前が立ち上げた製薬関連や土木事業だが、すべてセドリック様が引き継ぐことになった。
그 개자식의 방해는 계속되었고
契約時の、じゃあ夜会までにドートリシ家が受けた損失も取り返してね。こ のまま腐れて過ごす娘な ども。
아버지의 도움 없이 이 개월 만에 이 손해를 해결해야만 했죠. 그래서 이대로 가만히 있다간 가문에서 쫓겨날 수 있기 때문에 연애 전에 미리 이 문제부터 해결하기로 하는데요.
お父 様は ドートリシ家の損失 を取り返さないというわけで、この城を修繕しましょう。
私のポケットマネーで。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는 모르겠지만 아이린은 마왕성을 고치기로 합니다.
こんな城に王を住まわせて いる方が不敬 でしたよ。
그렇다는 말은 마왕성에 사람을 들이겠다는 건데,
セドリック様に不当に解雇された作業者の方々にこの城の修繕を。
아이린은 사람 돕는 일이라는 좋은 말로 포장하여
お断りに なられること は分かっ
君に任せよう。
え？
매우 간단하게 허락을 받을 수 있었죠. 그리고 여기까지 예상한 건지 마왕에게 들어와야 할 보조금을 횡령 중인 귀족을 이미 아는 기자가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はい。おそらくど こかの貴族が横 領しているも のかと。お任 せを。
이에 멈추지 않고
この森を含むクロード様の土地をお借りして農園を作りたいのですが。
마왕성뿐만 아니라 주변까지 가꾸기로 하죠.
内して くださいね。
그렇게 지금 당장 작업을 시작하려고 하자 마왕이 잠깐 멈춰 세우는데요.
ア イリーン。
지난번에 구해준 페닐이 갑자기 등장하죠.
あな たこの
마왕은 아이린의 그림자를 마물들의 출입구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あなたリボンがお好きなの？ではリボンという名前にしましょう。
저 카와이! 그렇게 다음날 아이린은 기자와 함께 마왕성에 도착하게 되었고, 날씨가 안 좋은 걸 봐선 마왕의 심기가 불편한 것 같은데,
天気が悪 くなるとは。何なのよ。
いや、確信のない情報を流すのは主義に反するんで。
누가 봐도 딴 남자랑 있는 곳이 불편한 게 아닌가 싶네요. 아무튼 아이린은 예전에 말한 세드릭에 의해 실직자가 되어버린 자들을 바로 만나게 되었고, 이들은 귀족, 천체 건축가, 약사와 그 보조이며 모두 남자라 그런지 마왕이 일으키는 바람의 강도가 점점 강해지고 있었죠.
あ ら、天才建 築。
그렇게 결국 비가 내릴 것 같으니 모두를 데리고 마왕성으로 들어왔고,
主君らに望むのは一つ。魔物たちを傷つけず、生活を脅かさないことだ。こ の結界 内では、大体。
마왕은 아직 그들을 믿고 있지 않은 것 같네요. 그래서 천체 건축가는 어딜 고치면 되냐는 말에
うん。
雨、雨が。
고칠 곳은 많은데 다 마법으로 메우고 있었다고 합니다.
直すところ は山ほど。
그렇게 마물들이 편히 지낼 수 있게 고쳐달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그들은 해산하게
ベルゼ ビや、
どこか お加減が悪いのですか？
되었고, 아이린은 마왕에게 어디 불편한지 물어보는데요.
彼らとは随分仲がいいようだな。
それに夜 会までに新たな人仲 間と信頼 関係を築くのは当然ですわ。
역시 질투였던 게 맞는 것 같죠. 하지만 아이린은 모두 신뢰로 이어진 비즈니스라 설명하였고, 새 사업에 실패하면 마왕에게 보여줄 이쁜 옷을 살 수 없다고 하자
そうなれば 質素なワンピー ス 一つ着ら れなくな。
どんな姿であろうと、君自身は何も変わらないと思うが。
호 개지랄. 아무튼 그렇게 아이린을 심쿵하게 만들고 사라짐과 동시에 기분이 풀렸는지 날씨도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렇게 아이린은 잠깐 해산되었던 그들을 모아 건축가에게는 바로 보수 작업을, 기자에게는 횡령 조사를, 마지막으로 남은 인원들에게는 제약을 맡기는데요.
あな、 ジャスパーは横領 についての 調査を、キ ース 様も 協 力してくれる そう。
이미 약을 만드는 방법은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내용물만 살짝 바꾸면 새로운 약을 만들 수 있다고 하지만 그건 세드릭에게 금방 들킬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만들어야 했죠.
セドリック 王子が 事 業を乗っ 取った以上、少々例えば。
化粧品よ。令嬢は美にお金をつぎ込むもの。
그들이 새로 시작하려는 사업은 화장품 사업이라고 합니다.
兄 上に近 づいて何かを 企んでいるようだ。
그리고 이렇게 아이린이 모두를 섭외했다는 소식은 이 개자식 또한 정보통을 통해 듣게 되었죠. 하지만 그 순간에도 그들은 새로운 화장품을 만드는 것에 성공적으로 다가가고 있었고, 마왕성 보수 또한 성공적으로 다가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うまく調達できたのでご報告に上がりました。
횡령한 놈들의 돈을 뜯어내는 것 또한 성공적이었다고 하죠.
私は あなたが単独で勝負。 モニターの 評判は 上々 だけど、問題は売り方か。
그렇게 얼마 지나지 않아 화장수를 만드는 데 성공했지만 이걸 어떻게 팔아야 할지가 걱정이었고, 그런 아이린에게 벨제붑이 부탁이 있다며 아이린을 찾아오게 되죠.
また夜中に 淑女の部屋 に忍び込 むなんて。
王が夜会に行かれるだろう。
俺もついていきたい。
연회는 마왕을 쫓아낸 녀석들이 모이는 곳이니 마왕은 분명 상처를 받을 것이기에 따라가겠다는 겁니다.
王は 強いが傷つかないわけで はない。
그리고 벨제붑은 연애 때 마왕이 자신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도록 아이린에게 매너를 배우도록 하죠.
こんなに慕われ るなんて。
그때 마침 마왕성을 가까이 하면 위험하다는 말이 떠오른 아이린은
確かこの二 人 は仲も。この売り方でいける。
이거 악당이 짓는 표정 아닌가? 아무튼 시간은 지나 마왕성의 보수는 계속 이어졌고
君のせいか。ベルゼビュートが最近おかしいのは。 他にも菓 子を餌 に。
벨제붑 또한 매너 넘치는 마무리 되어 있었죠. 그렇게 모두 다 성공적일 것 같았지만
噂になってるぜ。お嬢様がリリア様の命を狙ってるって。
또 뭔 개 헛소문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リリア様に何 通 も脅迫状、しかも貴 婦人が使う香り付 きの上等 な。
아이린이 리리아에게 여러 번 협박장을 보냈다고 하며 아이린은 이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까마귀를 부르는데요.
仕事を頼みたいの。報酬はアップルパイよ。
もう任せろ、アップルパイ。
ダメだ。
仕事ダメ、断る。
그냥 뻔하게 귀여워서 넣어봤습니다. 아무튼 마왕이 아이린에게 설득당하여 까마귀는 그 편지를 훔쳐오는 명령을 받게 되었고
危 険だと感じたら。
何 かする人間が いたら叩き のめしてやりますわ。
혹시나 인간이 괴롭히면 아이린이 직접 때려 눕혀주겠다고 하죠. 그런 아이린에게
たまにドロドロに甘やかして君をダメにしてしまいたくなる。
이거 말이 너무 야한? 아무튼 도와줄 것 없냐는 마왕에게
なんだか それは。では夜会で他のどの殿方よりセドリック様よりかっこよく私を完璧にエスコートしてください。
동생에게 지지 말아달라 부탁합니다.
魔法。
그 시각 리리아를 떨게 만들었던 게 아이린이라 착각하고 있는 개자식은 반드시 아이린을 제거하겠다고 다짐하며 완전히 빌런으로 돌아선 개자식입니다.
ア イリーンが魔 物と何かを やっている。アイリーン。
그렇게 시간은 지나
なんか今日はカラスが多いな。
우리의 까마귀 씨는 임무 수행을 완료했는데요. 그리고 아이린은 연애의 준비를 끝마친 상태였죠. 심지어 이 드레스는
夜会用のドレスと靴、アクセサリー一式を送る。クロード・ジャンヌ・エルメイヤー。 現在に至る。
마왕이 보낸 드레스였기에
着てこいってことで合ってるのよね。
내심 기쁘면서 걱정되는 아이린입니다. 그렇게 연회장 안으로 들어온 아이린은
もうあの化粧水以外考えられません。オベロン商会様々ですわ。
자신이 팔고 있는 향수가 굉장히 잘 팔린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どうして私には届いてないのかしら。
그야 몇몇의 영애에게만 체험판을 줌으로써
誰かオベロン商会とつてのある方はどなたかご存知なくて。 セドリック様に 解雇された土 木関係者にも
라이벌만 이뻐지는 걸 참을 수 없는 심리를 이용했기 때문이니까요. 그렇게 곧 손실된 재산은 다시 되찾을 수 있다는 보고를 들은 아버지는 그 자리를 떠나기로 하죠.
並の 男ではお 前は手に余 るだろうな。
그리고 그 빈자리에 도움을 주었던 귀족이 등장하였고
脅迫状の方も問題ない？
ああ、アーモンドのおかげだ。犯人もお前の予想通り。
협박장의 범인을 알아냈다고 합니다.
さすが ね、アイザック。
하지만
リリア様が行方不明だ。
갑자기 개자식의 여자친구가 사라지게 되면서 개자식은 군사들을 마왕의 숲으로 정찰을 보냈다고 하죠.
落ち 着け。あ のま、 できるよな。
그럼에도 아이린은 멈출 수 없습니다.
お前は魔王が見込んだ女なんだから。
마왕에게 기대를 받는 몸이기 때문이죠. 그렇게 각자의 위치로 작전을 시작합니다.
アイリーン・ローレン・ドートリッシュを捕獲しろ！
개자식은 당연하게도 아이린을 바로 붙잡아버렸고 그 시각
リリア・レインワーズと言います。私のことを覚えてらっしゃいますか？
사라졌다던 리리아가 마왕을 찾아오게 되었죠.
魔力へ の耐性がつまあ
마왕은 관심도 없는 여자 나가라고 하지만
私ずっとクロード
様のことが気になっていたんです。
개 뜬금없이 동정을 하기 시작한 리리아입니다.
一人ぼっちなんて。
脅迫状の犯人は君自身だろう。
지가 자작극을 해놓고 동정하는 건 기만이 아닌가 싶은데
ご存知だ ったんですね。アイリ ーン様をアイリーン様はならず者を雇って私を誘拐するつもりなんです。
自分で 身を隠してしまお う。
이제는 잊지도 않았던 계획을 지가 망상에서 당하기 전에 여길 찾아왔다는 겁니다. 그래야 아이린이 범죄자가 안 된다고 하네요.
すぐ にちゃんと説明 すればよか ったですね。
그리고 활용 정점으로
どうしてもあなたを放っておけなくて、もう一度会って話をしてみたくて。
와, 진짜 악질이네요. 그죠? 결국 완전히 폭발해버린 마왕은
経がそがれた。うすろ。
마법으로 그녀를 강제 이송시켜버리게 되죠. 그리고 다시 돌아와 이놈은 어떠한 증거도 없으면서도
俺と復縁するのにリリアが邪魔なんだろ。
지 망상을 증거로 붙잡아 놓은 거였고,
さっさと婚約を破棄したいので、早く書面に署名させてくださいませ。
이제 너 같은 건 안 좋아하니 빨리 파혼하자고 하는 아이린이죠. 그럼에도 이 녀석의 망상은 끝나지 않은 채 아이린에게 손을 대기까지 했고, 그때 마왕이 늦지 않게 도착함으로써
皇太子なら軽率な真似は控えろ。私に国を滅ぼす口実を与える気か。
개놈을 참교육시켜버리죠. 그렇게 파혼 서명을 하기 위해서 그 자리를 떠나지만
早く済ませてくれ。
じゃあ一体誰が彼女を？
과거에 자신을 좋아해주었던 개놈이 떠오르게 되면서
リリア様に届いた脅迫状です。ゴ ミ捨て場に捨てられていた ものを集めま した。
그놈이 그토록 원하던 협박장의 범인을 알려주기로 합니다. 협박장의 무늬와 초대장의 무늬가 같았기 때문에
つまりリリア様の手紙と脅迫状は同セットの便箋ということになります。
협박장의 범인은 리리아라는 걸 알려주게 되죠. 그리고 파혼서에 서명함으로써
さようなら、セドリック様。
아이린은 완전히 개놈을 떠나보내도록 합니다. 그 후에는 개놈을 버리고 마왕과 춤을 추게 되면서
アイ リーン、同盟。
お前が俺を裏切るなんて絶対に許されると思うな。
지가 먼저 다른 여자 골라놓고 참 내로남불 오지네, 그죠? 그렇게 모든 연애가 끝이 나 아이린은 마왕과 단둘이 남게 되었고
誘拐 事件も落ち着く はずです。可愛らしい方だったでしょ、リリア様は。しまった、こんなことを言いたいわけじゃないのに。
자기도 모르게 자존감 낮은 모습을 보여주게 되자
人 気があるんです のよ。
心配しなくても君は可愛いし、彼女は僕の好みじゃない。
이런 건 적어놓고 여자친구에게 사용을... 난 그럴 일 없겠구나. 아무튼 마지막으로 이별의 키스를 하려고 했지만
滅びろ。滅んでしまえ。
과거에 그가 마왕이 된 이유가 떠오르게 되면서 지금까지 악역 영애이기 때문에 최종 보스를 길러보았습니다.
幼い頃から唯一信頼。
였습니다. 아따 이름 존나기네. 자, 장르 이세계 전생, 판타지, 악역영애를 가지고 있는 이 작품은 마호필름에서 만든 작품인데요. 이번 분기 신작이며 딱 평균만 하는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맨 처음에는 아싸! 이세계물 개떠! 하던 작품이었는데 여성향 애니일 거라고는 진짜 꿈에도 몰랐네요. 뭐 그래도 잘생겼으니 인정합니다. 그리고 이 작품을 보면서 느낀 건 어느 시점에서 보냐에 따라 빌런이 될 수도 있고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네요. 이 게임을 플레이할 때는 왕자가 영웅이고 마왕이 빌런이었겠지만 막상 아이린이 되고 나서는 이 입장이 아예 반대가 된 걸 보니까 새로운 철학에 눈뜨게 해주는 작품이라고 커버는 쳐보는데 괜찮았나요? 아무튼 이 작품이 여성향에 가깝고 액션도 없는 작품이지만 반대로 순정 쪽에서는 꽤나 달달했던 작품이기 때문에 저는 이 악역 영애이기 때문에 최종 보스를 길러보았습니다를 추천해드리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오늘 꼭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